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음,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과 함께하기를 원하고 또 하나님의 풍성한 보호하심 안에 머물기를 소망합니다. 자, 이십사 장 갑니다. 이십사 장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모세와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 장로 칠십 인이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보니 그의 발 아래에는 청옥을 편 듯하고 하늘같이 청명하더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들의 존귀한 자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셨고 그들은 하나님을 뵙고 먹고 마셨더라. 아멘. 요즘 하늘 보셨습니까? 어, 비 오는 하늘 말고요. 비가 그친 하늘이든지 비가, 비와 관계없는 맑은 하늘. 우리나라 국가, 애국가 가운데도 그런 가사가 있잖아요. 가을, 가을 하늘 공활한데 높고 구름 없이. 얼마나 맑은지 모르. 요즘 하늘이 그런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다시 모세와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하나님이 계신 산으로 올라가는 장면입니다. 십 절에서 모세와 지도자들은 하나님을 뵙는, 뵀는데, 그런데 그곳을 묘사하기를 그의 발 아래에는 청옥을 편 듯하고 하늘같이 청명하더라. 공활하고 구름 한 점 없는 그런 너무나 너무나 맑고 아름다운 곳이다 라고 어, 기록하고 있는데요. 사람의 표현 기술은 그 정도예요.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하나님께서 머무시는 그곳을 사람들이 보고 저것을 사람의 언어로 표현하는 것은 불가능할 겁니다. 그만큼 경이롭고 그만큼 아름답고 그만큼 어, 존귀하고 보좌스러운 곳이기 때문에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요, 그러한 모습을 상상하다가 어, 이 세상을 바라보면, 뉴스를 보거나 돌아가는 상황을 바라보면요, 제가 좀 삐딱하게 봐서 그런지 몰라도 이 땅의 모습과는 너무나 반대되는 것 같아요. 어떤 조직이든지 세상의 조직들은요, 위로 올라갈수록 깨끗하기보다는 뭔가 좀 술수가 있는 것 같고, 검은 세력, 검은 돈, 이런 것들과 유착이 되어 있는 것으로 느껴집니다. 돈이 있고 권력이 있는 자들을 존경의 눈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색안경을 끼고 보곤 합니다. 그래서 보이는 대로 믿지 못하고 늘 가면을 쓴 느낌? 음, 그래서 깨끗함과는 거리가 멀게 느껴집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 계신 곳, 그 높고 높은 보좌, 그 위에 우리 하나님의 계시는 곳은 아니지 않습니까? 오로지 거룩함이 있는 곳, 순결함이 있는 곳, 웅장함과 장엄함이 있는 곳, 사람의 언어로는 표현할 수 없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저 보좌를 설명하고 있는 요한계시록은 이렇게, 이렇게 표현합니다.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고, 여튼 가보면 입이 벌려져서 다물어지지 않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거룩함과 우리 하나님의 순전함과 하나님의 온전하심을 그 주변의 모든 환경도 표현하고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십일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자손들의 존귀한 자들에게 손을 대지 않으셨고 그들은 하나님을 뵙고서 먹고 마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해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보고 하나님과 대면한 자는 이, 이 성경에 나와 있지 않는데 오늘 본문은 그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손을 대지 않으셨다라는 뜻은요, 그들을 죽이지 않으셨다라는 뜻 아닙니까? 그 어떤 자도 하나님을 대면한 자는 없었고 대면하는 순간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데 오늘 본문은 다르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말은요, 하나님을 대면한 듯 가까이 느꼈다라고 해석하는 것이 아마 옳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뵙고 먹고 마셨다는 것은 하나님과 식탁 공동체를 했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을 가까이에서 느끼면서 하나님의 정말 지금 이 식탁에 함께 하심을 느끼면서 그곳에서 같이 밥을 먹고 음료수를 마시면서 하나님과 교제했다라는 뜻 아닙니까? 하나님과 더불어 식탁을 함께하고 함께 친교를 허락하심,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라는 그런 모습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가가셨고 그렇게 다가오신 이스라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느끼지 않았겠습니까? 한국 교회에 한때 자신들의 성령의 뜨거운 체험, 그 체험이 이 신앙생활의 전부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의 영혼을 미혹하고 흔들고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홀로 거룩한 사람인 양, 영적인 사람인 양 그렇게 어, 선전하고 어, 다닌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에게 성령 받은 증거를 한번 내놓아 보라고 하면서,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저, 저도 들었거든요. 자신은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에 몇 번이나 쓰러졌대요. 몇 번이나 넘어졌답니다. 너는 몇 번 넘어져 봤냐? 라고 물어보기도 하더라고요. 참 어이없는 사람들이에요. 또한 어떤 사람은요, 방언하지 못하면 성령 받은 사람 아니라고 하면서 방언 받아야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런 자들에게 미혹 안 되시죠? 사랑이, 은사 중엔 사랑이 가장 큰 은사인데 그 안에 사랑은 하나도 없으면서 이것 아니면 너는 아니야 라고 정죄하는 그 모습은 결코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이 아니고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이 아닙니다. 그 사람이 자기는 하나님과 친밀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직접적인 계시를 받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어떻게 사랑 없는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이 그렇게 임재하시겠습니까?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들로 하여금 정죄하고 판단하고 그것을 기준으로 삼아서 이것이 없는 자는 아닌 자들. 결코 그것은 옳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 주님과 교제하는 자는요, 내가 먹는 식탁에 우리 주님의 함께 계심을 믿고 그분과 기뻐하며 하는 즐거운 식탁 교제하는 자가 하나님의 사람이고, 내가 말하는, 내가 행동하는 그 삶의 자리, 그 현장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인정하고 고백하면서 내가 하는 이 말도 하나님이 듣고 계심을 인식하며 살아가는 자가 하나님과 함께 있는 자 아닙니까? 그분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그분으로 인해서 힘내고 내가 낭망하고 좌절하려고 할 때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느끼면서 그분으로 인해서 다시 일어나는 사람, 그가 바로 하나님과 교제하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뜻은 어떤 자기가 가지고 있는 기준을 사람을 평가하고 판단하는 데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며 살아가는 자, 그리고 날마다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고백을 하는 자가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맑은 하늘 보면서, 공활한 그 하늘을 보면서, 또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것좀 청옥 같더라, 맑은 구슬 같더라.
그 하나님의 나라의 아름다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노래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원하고, 밥을 먹을 때도 하나님을 느끼고 길을 갈 때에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가는 그런 모습으로 사시기를 원합니다. 그게 하나님과 친밀한 사람 아닙니까? 여러분 모두가 그런 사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사는 이날 보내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대면하여 식탁을 했던 것처럼 오늘 나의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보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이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힘이 없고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주님은 강하시니 주님만 붙듭니다. 주님 홀로 우리들의 삶 속에서 영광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오늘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